임영웅의 사촌, 미스터트롯 3에 깜짝 등장. 오디션 현장에서 긴장 폭발, 김성주 MC 결과는 탈락, 임영웅과의 관계 논란? 최근 미스터트롯 3회 촬영 현장에서 전해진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가수 임영웅의 사촌 동생이 이번 시즌에 출연한 사실이 공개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는 단순히 한 사람의 오디션 출연을 넘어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의 공정성, 그리고 스타와 그들의 가족에 대한 복잡한 이슈를 둘러싼 논란으로 비화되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대세 트로트 가수와 그의 사촌이 어떻게 얽히게 되었는지, 그리고 오디션 현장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짚어보겠습니다. 1. 임영웅의 사촌, 미스터트롯 3회 출연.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1의 우승자로 이후 트로트의 왕자로 자리 잡으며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대중과의 소통 능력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최근 더욱 화제를 모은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임영웅의 사촌 동생이 미스터트롯 3에 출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사촌 동생은 본래 K-팝 아이돌을 꿈꾸었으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결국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돌로서의 길이 쉽지 않았던 만큼 그는 새로운 도전의 장으로 미스터트롯을 선택했지만 그 결과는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2. 오디션 현장에서의 긴장감. 미스터트롯 3 오디션 현장에서 임영웅의 사촌 동생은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가 임영웅의 친척이라는 사실이 밝혀지자 오디션 심사와 관련된 공정성 문제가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가 임영웅의 사촌이라는 이유로 특혜를 받을 가능성은 없는지, 혹은 반대로 그로 인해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은 없었는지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가 탈락하게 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난무했습니다. 특히 MC 김성주의 결정을 두고 큰 논란이 일었는데요. 김성주는 그가 임영웅의 친척임을 알고 일부러 탈락시켰다는 소문도 돌았으나 이는 그 이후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김성주는 탈락은 오로지 실력과 무대 능력 부족으로 인한 결과라고 해명했으며 자신과 임영웅과의 관계가 이 결정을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3. 팬들과 대중의 반응. 이 사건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성주 MC의 결정을 공정하게 받아들였지만 다른 일부는 그가 임영웅의 사촌이라는 사실 때문에 특별한 대우를 받았다고 의심했습니다.
이와 같은 논란은 대중음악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이슈인 오디션 프로그램의 공정성 문제를 다시 한번 떠오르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사촌이 오디션에 출연한 사실을 알게 된 후 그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임영웅의 이름이 불필요하게 논란에 휘말릴까봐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었고, 이에 대한 소속사의 대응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4. 소속사의 공식 입장. 임영웅의 소속사는 이 사건과 관련하여 빠르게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임영웅의 사촌이 출연한 사실은 확인되었으나 해당 오디션의 결과와 관련하여 소속사는 어떠한 영향을 미친 바 없다며 이번 사태가 임영웅의 명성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인지하고 있으며 이를 신속하게 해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빠른 시간 내에 팬들과 대중들에게 정확한 사실을 전달하며 상황을 진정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속사의 신속한 대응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이 사건을 계기로 팬과 아티스트 간의 관계가 더욱 견고해졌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또한 팬들은 소속사의 투명한 입장 표명이 그들의 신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5. 임영웅의 아버지와 딸, 200만 뷰 영상 돌파. 이와 함께 임영웅의 팬들에게 또 하나의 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임영웅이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아버지와 딸과 함께 부른 무대 영상이 200만 뷰를 돌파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 이상으로 가족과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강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은 늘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왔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과 SNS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도 공개하며 그가 대중과 소통하는 방식에 대해 많은 팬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6. 디지털 시대의 스타 전략. 디지털 시대에서 스타의 이미지와 브랜드 관리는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그의 음악을 알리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한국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2011년에 개설된 이후 현재까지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구독자 수와 누적 조회수는 그가 얼마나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임영웅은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에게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딸과의 무대 영상이 200만 뷰를 돌파한 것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세대를 초월하는 감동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7. 임영웅의 미래와 그가 걸어갈 길. 임영웅은 현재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넘나들며 그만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하며 글로벌 시장으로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는 앞으로 더욱 큰 무대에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구축하면서 K-팝과 트로트 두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길을 개척할지, 그리고 그의 팬들과 어떤 소통을 이어갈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론. 임영웅과 그를 둘러싼 이야기들은 단순히 그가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한 사촌과 얽히는 이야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한국 대중음악의 복잡한 구조, 디지털 시대의 스타 브랜딩 전략, 그리고 공정성을 중시하는 오디션 문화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임영웅은 그의 가족과의 관계를 넘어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확립해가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행보에 대한 기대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